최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잘 만들었어 게임.
네, 이거 괜찮아요.
네, 괜찮아. 네, 레트로 게임과 관련한 티엠아이 토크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 옆에 이천이십이 년인데 혼자서 이십 세기를 살고 있는 남자 레트로 게임 전문가 이솜님 모셨습니다.
아!
소개 좀 마음에 드시나요?
아, 네, 마음에 듭니다. 거의 골방인 노인이라고 안 한 게 어디야.
이십 세기를 살고 있는 레트로 게임 전문가.
응. 너무 멋있는데? <laughs>
<laughs> 네, 오늘 이솜님이 가져오신 게임 바로 램파트라고 하는 게임인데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어가지고 궁금해서 유튜브에 찾아봤거든요.
음. 네.
유튜브에 찾았을 때 램파트라고 쳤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에이펙스 레전드의 램파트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laughs>
얼마나 이 게임이 유명하지 않은가, 덜 알려져 있는 걸 알 수 있는 반증이 아니었나 싶어요.
음.
오늘 램파트가 과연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이제 램파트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성벽 안에 포대를 설치한 다음에 해안으로 밀려오는 적의 상선을 포격으로 공격해서 적들을 물리치는 그런 내용의 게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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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플레이 방식이 좀 독특한데요.
음.
대포잖아요?
음.
그러면 곡사포잖아.
음.
이 직선으로 뭔가 빵빵 나가는 느낌이 아니고 이 날아가는 시간과 속도를 고려해서 쏴야 돼요.
뾰! 이렇게 날아가죠. 네.
네네네. 그리고 두 번째, 적들도 우리를 향해서 쏠 거잖아요.
음?
근데 적들은 배에서 대포로 우리 성벽을 공격한단 말이죠.
음?
성벽이 부서진 다음에 잠깐 그 플레이가 모드가 바뀝니다.
음? 브레이크 타임이 오죠.
네.
네.
그래서 먼저 슈팅 모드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복구 모드인데 복구 모드가 독특하게 테트리스처럼 진행돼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매번 테트리스 조각처럼 이게 성벽을 쌓을 수 있는 조각이 제시가 되고 그걸로 시간 내에 성벽이 안전하게 둘러싸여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그거에 실패하면 game over.
음?
그거에 성공해서 턴을 계속 넘겨서 약 오 턴에서 칠 턴 정도 넘어가면 그러면 클리어.
클리어.
네, 그렇게 되는 게임인데 일단 스토리가 없고 일반 아케이드처럼 단발성으로 진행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음? 음? 네, 아마 뭐 설명은 들어보셨겠지만 처음 이름을 들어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생소한 게임을 이솜님이 가져왔느냐라고 하면 이 게임이 또 나름의 의미가 있어요.
음.
네, 바로 타워 디펜스 장르의 선구자 격이자 이 장르의 시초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네, 이게 그 타워 디펜스라는 이름으로 정립된 거는 사실 모두들 알다시피 워크래프트 쓰리에서 모드를 통해서 정립이 된 용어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사실 이런 스타일의 게임은 그 이전에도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었다.
네, 무엇보다 위키피디아의 그 지식인들께서는 그 스페이스 인베이더조차 디펜스 게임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아하.
네, 스페이스 인베이더는 칠십 년대 게임이고 이제 팔십 년대로 넘어와서는 미사일 커맨드라고, 이거는 사실 미사일 커맨드라는 이름을 들으면 꽤 아는 사람들 많은 편이고요.
음, 어? 음,
그리고 뭐 스타워즈 제국의 역습이나 아니면은 뭐 간달프 더 소서러 뭐 이런 게임들도 다 디펜스 형식의 어, 게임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팔십 년대를 풍미했던 그런 게임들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램파트는 구십 년에 출시가 됩니다.
램파트. 음.
먼저 피씨로.
음?
타워 디펜스 시리즈들 보면은 전형적인 모습이 있잖아요.
음? 음?
그 모습의 프로토타입격이라고 평가를 많이 받아요.
음. 시초격.
네.
음?
나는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에서 적들이 밀려 들어오고 그 밀려 들어오는 적을 최대한 빨리 물리쳐야 내가 어, 다음 턴으로 넘어갈 수 있고, 특히 턴 개념이 있는 것도 그 프로토타입의 의미를 좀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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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십 년대에 등장하면서부터 슬슬 타워 디펜스 장르가 점점 확립이 되어가기 시작합니다.
음?
심지어 우리가 좋아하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조차 미니게임 형태로 디펜스 장르를 섞어놓기도 했었어요.
음? 그렇죠. 식스에도 나오고.
네네네.
예.
디펜스 장르가 발전해 나가다가 이제 와우에서 빵 하고 터진 거지.
음.
그래서 타워 디펜스 장르의 시초격이라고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버전도 굉장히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피씨 쪽은 정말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조립해서 뭐 하나의 피씨를 만들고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음?
아이비엠에서도 피씨를 내고, 뭐 아타리에서도 뭔가 내고, 검은별님이 좋아하는 코모도 뭐 어쩌고저쩌고 육십사 뭐 이런 거에서도 사실 게임이 나오고, 저희가 익숙한 용어 콘솔 게임으로는 슈퍼 패미콤, 뭐 패미콤, 그다음 메가드라이브, 게임보이, 게임보이 어드밴스 이런 걸로 무수히 나왔어요, 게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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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왔네. 음?
근데 이게 왜 그런가 하니 아무래도 게임성이 굉장히 간결하고 당연히 이제 스토리가 애초에 없기 때문에 뭐 만드는데도 쉽고 비용도 적게 들고 무엇보다 재밌습니다.
음? 재밌다. 게임에 대해서 나름의 개인적인 추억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실 추억이 없으면 안 가져왔겠지.
음.
그게 이제 어렸을 때 처음에 이거를 발견한 거는 제가 할 게임이 도저히 없어서였어요.
음?
구석에 있는 팩까지 골라갖고 꺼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하게 된 게 이 램파트라는 게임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너무 재미있어서 집에 가족, 친지들이 놀러 왔는데 아예 상대도 안 하고 이 게임만 혼자 틀어박혀서 했었던 기억이에요.
음. 음? 아, 친척들이 놀러 왔는데, 아, 네.
네. 친척도 그 여기다 또래가 오면은 신나게 놀잖아요.
어. 그 당시에는 정말 막 친척들 온다 그러면 전날에 잠도 못 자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밤새 뭐, 뭐 만화책 빌려서 이만큼 쌓아놓고 보느니 오락실 가느니 이랬을 텐데 그것까지 물리치고 이걸 할 정도로 굉장히 몰입해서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어. 음. 아, 그러, 그럴 정도로 재밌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이 인용이 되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나중에는 친척까지 같이 껴갖고 같이 플레이하고 그랬습니다.
음. 처음부터 같이 껴서 해주지 왜? <laughs> 아니.
아니, 그만큼 내가 몰입해서 했다는 거지.
아, 그만큼.
얼마나 재밌으면은.
응?
예. 나중에 확립되는 타워 디펜스의 그 묘미까지 버무려져 갖고 뭐 이거는 재미없다고 할 수가 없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어렸을 때 추억이 있어서 그런지 저랑 이솜님이랑 둘이 이제 아키바 여행을 갔을 때에도 모 매장에서 이 게임을 발견하고 엄청 좋아하셨던 이솜님의 모습이 생각이 나요.
음. 아, 그게 기억나니?
예.
그게 이제 북오프였나? 하여튼 그런 가게였는데 하찮은 위치에 딱 껴있더라고.
음.
이름을 봐도 사실 사람들이 쉽사리 집어갈 생각을 못했을 것 같은 그런 위치에 딱 있어서 새로 구해갖고 뭐 컬렉션을 좀 채우긴 했는데 이게 이식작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음. <laughs> 내가 어릴 적 기억 속에는 있는데 그 게임을 잊어버리고 있다가 우연히 발견했을 때 그 반가움, 예, 그것 때문에 사실 아키바 여행을 간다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이미 출시된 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이 게임을 지금 관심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현 세대에서 즐기긴 좀 어려운 상황인 거잖아요.
당시에 레트로 기계를 사갖고 레트로 게임까지 사서 직접 꽂아서 플레이할 그런 각오가 없으면은 그 원본을 플레이하긴 힘들겠죠?
네. 그럼 현재 좀 비슷한 게임 아니면은 이 게임에 좀 맛을 느끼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워낙에 이게 그 재밌는 게임이라고 저는 또 한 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오죽하면은 이걸 멀티 버전을 시스템 거의 안 바꾸고 사람들이 지금도 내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스팀에서 보시면은 캐슬카오스라는 게임도 있고요.
음?
요즘 스타일의 투디로 새롭게 리메이크한 그런 느낌이고, 음.
저도 봤는데 램파트랑 거의 비슷해요. 똑같아.
네, 그냥 똑같은데 그냥 서로 싸울 수 있게만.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이거를 쓰리디로 좀 재탄생시킨 게 스카이 캐노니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음. 어찌됐건 램파트라고 하는 이 장르의 시초가 될 수 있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좀 느껴보고 싶은 사람들은 뭐 스팀에서 말씀드린 그런 게임들을 바탕으로 플레이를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
네.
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어 실제로 실기로 좀 즐기는, 둘이 즐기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음. 네.
오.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서로 이제 기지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포대를 배치하죠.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처음에는 두 개만. 그 다음에 이제 성을 미친 듯이 부수는 거지.
지금 내가 쏘는 대로 미사일이 나가는 거잖아.
네네네. 근데 이거를 정갈하게 부숴주면은 오히려 도와주는 거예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빠지게.
예, 입 빠지게.
어.
야, 네 성은 왜 이렇게 커?
그러게.
내 성은 조그맣고.
<laughs> 근데 꼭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더라고.
아니 잠깐만.
조금 조금씩 넓혀가면서 새로운 성 구역도 하나로 이렇게 합치면은 내 자리가 되는 거죠.
음,
포대 네 개. 죽어 죽어 죽어. 아주 그냥 박살을 내주는.
이게
응.
이 진짜 슈팅이 그 포격을 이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니까 내 맘대로 잘 안 날아가요.
네. 근데 그리고 연타하듯이 해놓으면 안 돼요. 연타하듯이 쏘면은 이미 부순 벽을 또 건드리는 꼴이거든.
아, 그렇죠.
예. 지금 내가 볼 때는 원래 이렇게 해서 어, 한 공간을 이렇게 차야 되잖아.
어.
근데 방금 전에 둘 다 못 채워갖고 어, 봐준 것 같아.
아, 다시 시간을 줬구나. 이 한심한 한심한 새끼들 하면서.
그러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좋아.
다시. 그래서 한 칸씩 한 칸씩 이 좌표를 에임을 옮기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야 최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잘 만들었어 게임.
네, 이거 괜찮아요.
예. 괜찮아. 저도 이손님한테 빌려서 이제 패미콤 버전으로 플레이를 좀 했는데, 아, 그 피씨랑 해도 재밌더라고요.
음. 아, 예, 맞아요.
예.
피씨랑 하면 이제 배랑 싸우는 거거든.
아, 맞아요. 예.
예, 배싸, 배랑 싸우는 게 또 재밌어.
아, 한 칸짜리를 달란 말이야. 아, 테트리스에서 마치 일자 지금 요구하듯이.
<laughs> 음.
아, 그게 안 나오네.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와.
아, 이거 둘 다 못 채워갖고, 아이고, 이 화상아, 막 이러면서 지금 다시 기회를 줬죠?
아, 또 둘. <laughs> 아, 일자 왜 안 나와?
<laughs> 이거 내가 이겼을 것 같은데.
마지막 턴인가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끝났다.
<laughs>